네, 이렇게 이제 원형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뜨시게 되고요. 제일 첫 번째 우리 막고 잡아서 떴던 코, 그 코를 오른쪽 바늘에 옮겨주시고 마지막에 떴던 지금 이제 우리가 진행이 되는 오른쪽 첫 번째 코 덮어서 이렇게 씌워주세요. 네, 그래서 표시링 이렇게 걸어주시고요. 계속 메리야스 뜨기로 떠주시면 돼요. 네, 벨루카 나시 <clears throat> 가디건 세트 뜨시면 좋으실 실 보여드릴게요. 이제 요거는 센존 같은 실인데 이제 여기 이렇게 알갱이가 들어가 있죠. 핑크색 계열. 이렇게 내프사가 들어가 있어서 벨루카 요거 나시 가디건 세트 뜨면 예쁠 것 같아요. 핑크색 계열, 그리고 이제 요거는 보라색 계열인데요. 색깔이 약간 독특합니다. 원 칼라 아니고요. 투 칼라에 이렇게 내프가 들어가 있어요. 알갱이가. 요것도 이렇게 세트로 뜨시면 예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요거 민트 색깔 너무 예쁜데요. 요것도 되게 예뻐요. 민트 색깔. 얘도 내프사 알갱이 들어가 있습니다. 같은 굵기입니다. 센존이에요. 네, 그래서 요거 벨루카 세트 뜨시면 예쁠 것 같은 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요 색상 이외에 제가 센존 다른 색상 있죠. 저희 집에. 그거 뜨셔도 돼요. 다른 색깔로. 네, 원형뜨기로 우리 94단까지 지금 떴습니다. 네. 그래서 기장은 여러분들이 더 추가하셔도 돼요. 더 길게 뜨시고 싶으신 분들은 더 길게 뜨셔도 되고요. 예, 조금 짧게 크롭으로 또 입으실 분들은 짧게 뜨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도안 잠깐 한번 살펴볼게요. 이제 도안은 원형으로 쭉 뜨다가 이제 94단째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진동이 시작되는 거죠. 네, 이렇게 진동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나시 같은 경우, 지금 우리가 진행하는 경우는 겨드랑이 우리 다 뜨고 나서 또 고무단 코 잡잖아요. 그거 없이 그냥 그대로 우리가 줄임을 하면서 그대로 입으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94단 뜨시고, 네, 지금 모아뜨기 이렇게 제가 그림으로 그려놨습니다. 그래서 우선 95단째 두 코 줄임을 하는데요. 코막음을 하지 않아요. 코막음하고 줄임하고는 틀리죠. 그래서 여기서는 두 코 뜨고 세 코째, 오른코 코막음, 그리고 두 코 겉뜨기 뜨고 다시 오른코 코막음. 이거를 이제 가장자리 세 코 세워서 줄이기라고 하는데요. 일단 두 코 뜨시고 세 코째, 그리고 두 코 뜨고 세 코째, 이거를 반복을 하나, 둘, 세 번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한 코씩 줄임을 총 7번을 합니다. 두 단에 한 코를 7번. 네, 1, 2, 3, 4, 5, 6, 7 이렇게 뜨시고 이제 네 단째 한 코를 줄임을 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가장자리 4코죠. 4코 세워서 줄이기 1, 2, 3, 4 한 코, 다시 홀수단에서 줄임할 때 1, 2, 3, 4 네 코째 줄임. 네, 이거를 총 7번, 그리고 네 단째 1, 2, 3, 4 네 코째 줄임. 네, 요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반대편 보시면, 이 설명 중요해요. 반대편에 여기도 보시면 지금 줄임이 있습니다. 여기도 세워서 줄임 기호가 있는데요. 홀수단에서 줄임을 해주시면 돼요. 매 단마다 줄임 기호가 이렇게 쭉 있을 때 홀수단에서 줄임을 하시면 됩니다. 안뜨기 단에서 줄임을 하는 게 아니라 겉뜨기 단에서 우리가 줄임을 계속 해줄 거예요. 그래서 진행하는 오른쪽에서부터 줄임을 하고 끝나는 왼쪽에도 줄임, 그리고 안뜨기로 뜨시고 다시 겉뜨기 단, 오른쪽으로 진행하는 단에서 줄임, 다시 끝나는 왼쪽 단에서 코줄임. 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코, 그리고 두 단에 두 코를 두 번, 두 단에 한 코를 7번, 4단에 한 코를 한 번, 그리고 34단평 요렇게 떠주시면 돼요. 네, 95단 이제 암홀 줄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시작을 할 거고요. 가장자리 3코 세워서 줄이기를 지금 95단에서 2회를 반복할 거예요. 그래서 겉뜨기 2개, 일단 겉뜨기 2코를 떠주시고요. 다음에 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 네, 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 이게 지금 가장자리 3코 세워서 줄이기예요. 요 한 코를 한 거예요. 네, 다시 겉뜨기 2개, 하나, 둘. 네, 가장자리 3코 세워서 줄이기 한 코, 오른코 모아뜨기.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쭉 이제 겉뜨기를 뜨시고요. 101코 포함해서, 110코 포함해서 마지막에 8코를 남겨두시고 쭉 겉뜨기를 뜨시면 됩니다. 110코 포함해서 8코 남기고 겉뜨기로 쭉 떠주시면 돼요. 네, 마찬가지 한 코 줄임 할게요. 다시 겉뜨기 단으로 왔고요. 겉뜨기 3코 하나. 예, 첫 번째 코 뜨실 때도 겉뜨기 뜨시고 좀 실을 이렇게 당겨주세요. 예, 둘, 셋. 세 코 뜨시고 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 지금 우리 한 코 줄임을 지금 두 번째 하고 있는 거죠. 한 코 줄임 했기 때문에 겉뜨기로 쭉, 네, 겉뜨기로 쭉 떠주세요. 네, 왼쪽 끝까지 뜨지 않고 5코 남겨놓고 왼코 줄임 한 번, 그리고 겉뜨기 3개, 1, 2, 3. 네, 이런 식으로 하셔서요. 네, 이제 겉에 단에서 또 5번 줄임하시고 4단에 한 코를 한 번 이렇게 줄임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4단에 한 코 줄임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거든요. 저는 요거 7번 한 코 줄임 좌우하고, 네, 이제 4단째 한 코 줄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쭉 뜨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단 그대로 떠주시면 돼요. 첫 코 그냥 그대로 겉뜨기, 예, 쭉 겉뜨기로 줄임 없이 한 단 뜨시고 안뜨기 단에서 또 한 단, 그렇게 해서 두 단을 뜨시고요. 이제 다음 단 겉뜨기 단에서 한 코 줄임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겨드랑이 우리 암홀, 진동은 다 뜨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여기 현재 제가 149단, 149단까지 떴어요. 그건 이제 겉뜨기 단에서 149단을 뜨게 되죠. 그래서 149단 쭉 떴고요. 150단에 보시면 동그라미하고 V 있어요. 요게 안뜨기 단에서 바늘 비우기와 걸러뜨기를 해주라는 되돌아뜨기 기호거든요. 그래서 되돌아뜨기는 두 단에 한 번씩 오른쪽에서, 지금 우리 오른쪽 진행하고 있어요. 안뜨기 단에서 되돌아뜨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반복을 하시는데, 요 기호 밑에 겉뜨기 3코, 또 요 지금 기호 밑에 겉뜨기 3코, 그래서 3코를 남겨두시고, 3코 남겨두시고 되돌아뜨기를 하시면 돼요. 지금 여기 지금 제가 3코라고 했는데요. 요 단을 예시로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바늘 비우기와 되돌아뜨기 하기 전에는 겉뜨기 방향입니다. 그러면 요 되돌아뜨기 했던 코 포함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서 3코 2-3-6 요렇게 되는 거예요. 되돌아뜨기. 세 코 남기고 두 단에 세 코, 세 코를 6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그러면 왼쪽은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요. 안쪽에서 우리가 되돌아뜨기를 하면서 왼쪽은 겉뜨기 단에서 같은 방법대로 같은 2단 3코 6회 반복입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요건 뜨면서 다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처음에 얘기했듯이 149단까지 떴고요. 여기 안뜨기 단 여기 떠보도록 할게요. 네, 뜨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라고 되돌아뜨기가 6회 반복이 되기 때문에 마커를 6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커 6개 준비하시고 되돌아뜨기 단 진행을 하시면 돼요. 150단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50단은 쭉 안뜨기로 뜨시고 마지막 세 코를 남겨두시고 다시 겉뜨기를 뜨는데, 겉뜨기를 뜰 때 금방 제가 도안을 보여드렸던 바늘 비우기와 걸러뜨기 요렇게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안뜨기로 쭉 떠주세요. 요거 실 꼬이지 않게 보시면서 뜨시고요. 네, 안뜨기 쭉 뜨시고 맨 끝에 세 코 남기고 쭉 떠주세요. 네, 안뜨기 단에서 쭉 떴고요. 안뜨기 마지막 여기 세 코 남겨놨어요. 네, 남겨놨으면 그대로 이렇게 돌려주시고, 일단 마커를 하나 준비를 해주세요. 돌려놨을 때 우리는 이제 겉뜨기 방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로 우리가 이제 진행을 할 땐 방향이 겉뜨기로 우리가 뜨게 되잖아요. 그래서 실 방향을 이렇게 돌려주세요. 다시요. 이 방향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진행하는 무늬 때문에, 겉뜨기 무늬이기 때문에 실 방향을 이렇게 바짝, 한 코 바늘 비우기로 만들어 주신 후에 그대로 바늘 방향 잘 봐주세요. 걸러뜨기. 그러면 지금 두 코가 생긴 거예요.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한 코입니다. 되돌아뜨기를 하기 위해서 바늘 비우기 코가 필요해요. 그래서 요 두 코를 마커로 두 코를 이렇게 한 코다 라고 생각하시고 두 코를 같이 이렇게 찝어주세요. 한 코를 찝어주시던 두 코를 찝어주시던 어쨌든 여러분들이 바늘 비우기와 걸러뜨기를 표시할 수 있는 그 부분에 여러분들이 마커를 이용해서 찝어주시고 겉뜨기를 쭉 떠주세요.
네, 이제 단 정리를 할게요. 단 정리하시는데, 우리가 이렇게 마커를 쭈루루 이렇게 겉뜨기 단에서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도안 보시면 단 정리하는 거 제가 한 단, 기호 도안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대로 보고 뜹니다. 그래서 안뜨기로 하나, 두 코 뜨시고, 보시면 여기 바늘 비우기와 걸러뜨기 한 코가 보여요. 오른쪽에 있는 게 걸러뜨기를 한 거고요. 왼쪽에 있는 코가 바늘 비우기예요. 그러면 걸러뜨기 했던 코는 떠주셔야 돼요. 그냥 안뜨기로 이렇게 떠주시게 되면 바늘 비우기 코와 다음에 진행이 되는 안뜨기 코 한 코, 이 코를 떠주시는데 여기서는 테크닉이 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단 차이가 납니다. 그대로 안뜨기로 두 코를 모아서 뜨시게 되면 단 차이가 나요. 안뜨기 단에서는 항상 이렇게, 우리가 이제 테크닉으로 이렇게 뜨게 되고요. 바늘 비우기를 겉뜨기 방향으로 한 코, 그리고 다음에 진행되는 코 한 코, 이렇게 옮겨주세요. 두 코를. 이 두 코를 모아뜨기를 해주는 건데, 이 상태에서 방향을 바꿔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바늘 비우기 코가 왼쪽에 가 있고요. 진행이 되는 코는 오른쪽으로 와 있어요. 이 상태로 안뜨기를 떠주셔야 단 차이가 나지 않게 자연스럽게 떠지게 되는 거예요. 다음에 다시 또 하나, 네, 두 코 뜨는데 두 코도 보시면, 네, 도안 그대로 보고 뜨는 거예요. 두 코는 두 코째 보시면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코가 걸러뜨기 한 코, 왼쪽에 보이는 코가 바늘 비우기 코거든요. 걸러뜨기 한 코는 안뜨기로 떠주시고, 바늘 비우기 코와 다음에 진행되는 첫 번째 코 안뜨기 코, 이 두 코를 실은 그냥 여러분들 앞으로 두셔야 돼요. 안뜨기로 떠주셔야 되기 때문에 바늘 방향만 바늘 비우기 오른쪽에 옮겨주시고, 다음에 진행이 되는 온전한 코, 안뜨기 코도 이렇게 옮겨주세요. 요 두 코를 같이 모아서 뜹니다. 요 상태에서 다시 왼쪽 바늘로 두 코를 다시 옮겨주시는데, 옮기시다 보면 바늘 비우기 한 코는 왼쪽 편으로 가 있고요. 온전하게 우리가 안뜨기로 뜬 코는 오른쪽에 가 있어요. 지금 방향이 바뀌었죠. 요 상태로 지금 꼬아진 거죠. 요 상태로 안뜨기 모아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하시면 돼요. 다시 한 코 뜨시고 두 번째 코 걸러뜨기 한 코도 안뜨기로 뜨시고, 그 다음에 바늘 비우기 코와 안뜨기 코가 있어요. 겉뜨기 방향으로 오른쪽 바늘에 두 코를 같이 옮겨주시고 이 상태로 그대로 모아뜨기를 하면 안 된다 그랬죠. 꼬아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코 방향이 바뀐 거예요. 같이 두 코를 안뜨기 모아뜨기로 떠줍니다. 네, 뭐 이런 어깨 핀 있거든요. 요걸로 요거라든지 뭐 요거라든지 어쨌든 여러분들 집에 있으신 거 있으시면 이렇게 코를 옮겨주세요. 대바늘 별도의 바늘이 있으시면 뭐 이렇게 옮겨두시고 이쪽에 이제 뜨실 때 별 영향력이 없을 것 같고 코 빠질 일 없다 그러면 이제 요렇게 옮겨 주셔도 되고요. 그건 이제 여러분들 편의상 편한 방법대로 해주시면 돼요. 네, 28코 코막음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여기서 이제 되돌아뜨기를 뜰게요. 네, 여기 지금 걸러뜨기와 바늘 비우기 했던 코 여기 포함해서 3코 남겨놓고 떠주세요. 그게 이제 18코가 될 거예요. 지금 4코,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코를 다 뜨게 되면 네, 3코 남겨놨죠. 요렇게 돌려주시고 같은 방법대로 실 앞으로 두시고 걸러뜨기 해주시고요. 여기에다가 단코 표시링 해주시고 쭉 안뜨기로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주세요. 네, 마무리 굉장히 쉬워요. <clears throat> 도안대로 보시면 맨 위에 제가 정리하는 단 한 단 그려놨을 거예요. 네, 도안대로 그대로 보고 뜨게 되면 겉뜨기 3코를 뜨래요. 겉뜨기 하나, 둘, 세 코째는 걸러뜨기 코가 되는 거예요. 우리 안뜨기에서도 똑같이 떴어요. 걸러뜨기, 겉뜨기 한 코 뜨시면 바늘 비우기와 다음에 진행이 되는 겉뜨기 코, 이 코는 그냥 한 번에 모아서 뜨시면 돼요. 꼬아서 뜨지 않고. 우리 안뜨기에서는 꼬아서 떴죠. 근데 여기서는 그냥 겉뜨기로 두 코를 모아서 떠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코, 그리고 도안에서 두 코 뜨래요. 겉뜨기 두 코를 그냥 뜨래요. 겉뜨기 두 코. 겉뜨기 코를 두 번째 뜨실 때 그 코, 걸러뜨기 코는 오른쪽 코에 해당이 됩니다. 예, 그리고 바늘 비우기와 다음에 진행이 되는 첫 코, 두 코 같이 모아서 이렇게 떠주시면 되고요. 한 코 떠주고 다음번 걸러뛰기 한 코, 한 코 떠주고, 바늘 비우기와 다음에 진행되는 코 한 코 떠주고, 이렇게 해서 모아서 쭉 떠주시면 21코가 되거든요. 어깨 코수 21코 세시면서 정리를 해주세요. 네, 이제 목둘레 메리야스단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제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단수 마커링을 이렇게 군데군데 걸어 놨습니다. 목둘레 54cm에 6cm 기준으로 9등분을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네, 그래서 요 6cm 간격으로 코를 주우실 때 14코를 주워 주세요. 전체 코 주워줄 코수는 130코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평균 계산법이라는 게 있는데요. 예, 그거를 좀 계산을 했을 때 요 6cm 안에 14코씩 코를 잡아 주시는데 130코에 14코를 9번 코를 주우시면 4코가 부족해요. 그래서 4코면 한 코씩 군데군데 더 주우시면 되겠죠. 그래서 14코 주우셨다면 15코, 14코, 15코. 그래서 균등하게 4코를 더 주우셔서 전체 코수를 130코로 주워주시면 됩니다. 네, 코를 한번 주워 볼 거고요. <clears throat> 요 6cm 안에 14코의 코를 주워 주시는데, 만약에 이제 주워줘야 될 코가 12코뿐이 못 줍겠다고 하시면 바늘 비우기를 이용해서 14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일단 코에다가 실을 연결해서 지금 한 코를 주었고요. 두 번째 코 마찬가지. 네, 이렇게 코를 주워줬어요. 지금 코를 줍는 대바늘 미리수는 3.5mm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구멍이 이렇게 크다고 하시는 분은, 코를 주워줄 <clears throat> 곳에 구멍이 크다고 하시는 분은 바로 밑에 보이시는 코에다가 코를 주워주시면 돼요.
세 코 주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코가 부족하다 그러면 실 앞으로 두시고, 예, 바늘 비우기 한번 한 거예요. 그리고 코를 주어 주시면 한 코 늘어났죠. 바늘 비우기로. 네, 이런 식으로 해서 6cm마다 14코의 코를 주어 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전체에 130코 코를 주어 주세요. 네, 이제 원형으로 우리 130코, 네, 다 코를 주우셨으면 이제 떠줄게요. 원형으로 떠주는 거고요. 메리야스 뜨기로 이렇게 쭉 떠주시면 돼요. 지금 뜨는 단이 두 단입니다. 우리 코 주었죠? 그게 첫 번째 단이고요. 지금이 두 단이에요. 네, 이제 목둘레 1cm 4단 메리야스 뜨기를 했고요. 이제 요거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돗바늘 준비해 주세요.